안녕하세요. 오늘 삼백십사 번째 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불멸의 건강진리라고 하는 책인데, 예, 이 삼백십오 번째로서 소개되는 책입니다. 이 책은 이제 안현필 씨가 썼는데요. 우리 세대는 아마 안현필 씨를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영어 삼위일체라고 하는 책인데 거기에 뭐 잔소리를 또 집어넣고 여러 이제, 에, 말들을 집어넣어서 예, 참 그 책을 보면서 공부했던 그런, 예, 사람들도 굉장히 많죠. 아마 이 책도 그가 이제 그 크게 이제 그것을 성공했어요. 그러다가, 에, 건강을 잃게 돼가지고, 어, 그가 모든 것을 이제 이렇게 뭐랄까요, 도산이라 할까요? 다 이제 망해먹고 난 다음에 건강이 굉장히 약해졌을 때, 에, 그는 이제 건강의 한 비법을, 에, 혼자 터득한 것이죠. 그래서 그런, 예, 예, 터득한 것을 여기 이제 책을 하면서 뭐 여러 가지 잔소리도 놓고 그랬습니다. 그가 이제 건강 금언에 대한, 예, 예, <clears throat> 글을 이렇게 썼는데요. 인간 활동의 총 미천은 바로 건강이다. 건강을 잃으면 대통령과 천하의 갑부도 길을 헤매다가, 어, 다니는 거지만큼도 못하다. 돈보다 건강을 저축하는 자가 인생 최후의 승리자가, 아, 되나니라. 두 번째는 천하를 얻고도 건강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세 번째는 돈과 명예는 아침 안개와 같이 사라지고 마는 허무한 것이다. 그러나 건강과 정신은 영원하다. 어, 네 번째는 이 세상에 괴로운 일이 너무나 많다. 그러나 건강만 하면 그 모든 괴로움을 극복할 수가 있다. 운명에 울지 말고 운명을 창조하여라. 다섯 번째는 돈 잃은 것은 조금 잃은 것이고 명예를 잃은 것은 많이 잃은 것이다. 그러나 건강을 잃은 것은 모두를 다 잃은 것이다. 예, 여섯 번째는 노력 그리고 인내야말로 쓰라린 인생을 광명으로 이끄는 참된 안내자이다. 살아서 굴욕을 받느니 보다 차라리 분투 중에 쓰러짐을 택하라. 이렇게 됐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이제 건강의 이제 금언 중에서 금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분이 이제 사실 이제 이 책을, 어, 건강의 이 책을 쓰고 얼마 있다가 어, 이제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는데, 예, 사실 그분은 백이십 세까지 사신다고 그랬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한 팔십 이전에 돌아가신 줄 압니다만은, 아무튼 이 책을 보면서 건강에, 에, 관심을 이렇게 가질 수 있는 책이다라고, 좀 오래된 책이지만은 한번, 에, 읽어볼 필요가 뭐 있습니다. 뭐 시중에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뭐 헌책에 점에 가면 아마 이런 책들이 종종 나와, 나옵니다. 차례를 보게 되면 불멸의 건강진리 정권의 내, 내용의 개요 이렇게 해가지고 자연순환의 건강, 건강법의 삼 대 기본 원칙, 제독이 있습니다. 몸속이 나쁜 음식, 공해, 식품, 술, 담배, 약 등으로 더러워진, 에, 더러워져서 병이 생겼으니까 우선 몸속을 대청소해야 된다.
두 번째는 자연식, 대청소하고 난 다음에 살과 피를 깨끗이 하는 자연식을 택해야 된다. 운동, 그 깨끗해진 피도 돌지 않으면 썩어서 병을 만드니까 그 맑은 피를 돌리는 치병운동, 병을 고치는 운동을 해야 된다. 주의할 점은 이상은 육신의 건강을 위한 것이고 정신 건강을 위해서는 따로 공부를 <laughs> 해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의, 이 책을 읽을 때 이상의 삼 원칙과 정신건강법을 실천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터득함에 노력을 해야 된다. 이 책에는 첫째, 건강 전반에 관한 총론을 말하고 그 다음은 위에 이 자연식과 제독에 관한 것을 다루고 있다고. 이 책의 이 책의 다음에 읽을 천하를 잃어도 건강 잃으면 에서는 정신건강, 자연 양초, 식초 만드는 법, 각종 운동기구 구체적인 방법, 생식법 등을 이렇게 다뤄주고 있습니다. 개요를 이렇게 시켜놓고요. 차례는 머릿말 제일 장은 건강좌우명, 제이 장은 불멸의 건강진리란 무엇인가, 제삼 장에는 왜 환자가 늘어만 가는가, 현대 영양학의 발단, 현대 영양학의 반기를 들고 일어선 사람들, 나의 건강, 이렇게 해서 예, 정, 예, 예, 전개하고요. 제사 장에서는 놀라운 미국의 현실성, 저혈당증이란, 에, 레드식 보호 감찰법이란, 제오 장 나를 감동시킨 어느 목사님, 제육 장 공해시대의 진정한 단백질, 콩의 단백질, 콩 단백질의 아미노산 조성표, 쥐 인간의 필수 아미노산 패턴의 차이, 치아와 음식물, 공해독의 덩어리인 요즘의 육식. 제칠 장에는 물이 건강을 좌우한다. 물의 성분, 오 세 소년의 놀라운 기적, 수돗물의 무서운 해독, 순자연 생수의 놀라운 효능, 물은 만병을 치료한다. 가장 좋은 물은 무엇인가. 제팔 장에는 오 대 식품이 현대인을 죽인다. 제구 장에서는 사선을 넘어서 김남도 선생에 대한 이야기. 제십 장에는 공해를 이겨내는 주식이 뭐냐, 현미라고 했는데 현미밥 짓는 법, 현미의 이단 효과, 확증을 얻기 위한 실험, 현미로 고쳐지지 않는 병, 현미, 백미, 영양 비교표, 현미의 농약 문제, 인간 최고의 기초운동. 제십일 장 나의 투병기, 길신근 원장. 제십이 장 공해를 이겨내는 부식이 뭐냐, 반찬이죠. 부식의 기초의 올바른 소금, 소름, 자연염, 정체, 정제염, 성분 비교표, 소금의 기본 약리의 작용, 소금에 관한 과학자들의 연구, 소금에 관한 실험, 올바른 소금을 먹는 법, 건강장수 부식이 뭐냐, 일본식을 연구했는데요. 십오천왕 식품, 콩 멸치에 관해서 핵산 함유량, 제이 호 안식된장, 자연식 마요네즈 만드는 법, 멸치의 놀라운 성분, 우유의 놀라운 성분, 멸치 콩볶음, 양파 식초 절임법, 멸치 젓 멸치 간장 만들기.
제십삼 장에서는 다 죽어가는 아이를 살렸습니다. 민영기 여사의 얘기. 십사 장에서는 육아법, 제십오 장에서는 몸속에 독을 빼는 법이 뭐냐, 예, 굶음에 대한 과학적인 해설, 일일 이식 건강법, 일일 일식 건강법, 약을 끓이는 법, 제십육 장에는 단결하자, 제십칠 장에는 사나이 결심, 제십팔 장에는 나의 꿈, 나의 이상, 제십구 장에는 독자 여러분에게 부탁드립니다 라고 글을 마치고 있습니다. 뭐 이 책을 이렇게 쭉 읽어보면요, 거기에 중간중간에 굉장히 이제 뭐 잔소리 같은 음, 것을 써놨는데 사실은 잔소리가 아니고 거기에 자기 체험담 속에서 우러나오는 이제 사람들에게 아주 쉽게 알아듣기 쉽게 하고자 하는 그런 이제 이 안현필 씨의 노력이 있었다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가을에 한번 이 책도 아마 일독을 해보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